네, 시청자 여러분 반갑습니다. 실전투자대회 상위 1% 캔들헌터입니다. 자, 오늘 살펴볼 종목 바로 이 세경하이테크라는 종목인데요. 자, 세경하이테크 주주분들 같은 경우에는 최근에 이제 권리락 무증 이후에 주가 움직임에 대해서 조금 많은 관심을 가지실 거라고 생각이 들어서 오늘 이 내용 준비를 했습니다. 자, 우선적으로 이 세경하이테크라고 한다면 우리가 흔히 알고 있는 이 폴더블폰 관련 수혜주죠. 자, 이 스마트폰 관련 부품주라고 보시면 되겠는데요. 자, 지금 어떻게 보면 시장에서 그렇게 큰 관심을 받고 있지는 않습니다. 물론 지속적인 상승을 하고 있기는 하지만 그렇게 그렇다 할 대금이 붙고 있지는 않는 상황이고요. 여기서 제가 개인적으로는 조금 더 긍정적인 전망치가 있을 것이다 라고 생각을 하는 부분들이 있어가지고 오늘 저희 구독자 여러분들 그리고 이 세경하이테크 보유하신 주주분들을 위해서 어떻게 조금 대응하면 좋을지에 대한 내용 준비했으니까요. 영상 끝까지 집중해서 시청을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우선 제가 설명드리기 전에 증권가에서 이 세경하이테크에 대한 애널리스트 보고서가 나온 것이 있는데 일단 기본적으로 리스크 관리 보고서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현재 이 마이너스 A 등급 판정을 받은 기업이고요. 자, 중요 핵심 내용들 포인트 한번 살펴본다라고 했었을 때, 자, 우선적으로는 일단 29일 날 이제 권리락 전후로 단기 대응 전략, 자, 여기에 대한 내용이 담겨 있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자, 이 폴더블폰 관련 수혜주로 엮여 있으면서 실질적으로 이 갤럭시 S24에 탑재될 수 있는 부품 공급 현황에 대한 내용들이 담겨져 있습니다. 실질적으로 매출과 직결될 수 있는 포인트이기 때문에 이 부분에 대한 것들을 한번 살펴보신다라고 하면은 주식을 조금 홀딩하거나 대응하는 데 있어 가지고 조금 유용한 내용이 되실 거라고 생각이 들고요. 그리고 2024년도 자, S24 나오고 난 이후부터에 대한 매출 잠정 추이, 자, 이 부분에 대한 것을 알고 있다라고 하면 조금은 더 여유롭게 물량을 끌고 가실 수가 있으실 거라고 생각이 듭니다. 자, 혹시나 모를 상황에 대한 나름대로의 추가 매집 가격대에 대한 대응 전략도 준비가 되어 있고요. 그리고 중장기적인 목표가에 대한 내용이 담겨 있는 투자 리스크 관리 보고서다. 일단 이렇게 이해를 하고 계시면 되겠습니다. 자, 우리가 주식을 하면서 이렇게 차트적인 측면에서만 바라볼 것이 아니라 조금 중장기적인 관점으로서 어떠한 호재성 이슈가 있고 그리고 실질적으로 개별적인 이런 뉴스가 노출이 되었을 때 어떠한 포인트로 전문가들은 바라보고 있는지에 대한 핵심적인 내용이라고 생각을 하시면 되겠고요. 자, 여기에 대한 내용들 애널리스트 보고서를 한번 받아보고 싶다 하시는 분들 같은 경우는 010-5765-2186 번호로 바로 세경, 자, 이 두 글자만 남겨서 전송을 해주시면은 제가 이 영상 끝나고 남겨주신 분들에 한해서 위험 리스크 관리 보고서에 대한 파일을 보내드리도록 할 테니까요. 그 내용들 한번 참고해 보셔가지고 제가 방금 위에 설명드렸었던 이 두 가지에 대한 핵심 포인트 내용들을 잘 체크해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여기 보시는 아래 번호 010-5765-2186 번호로 이 세경이라는 단어만 남겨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다시 본론으로 돌아와서요. 지금 현재 이 세경하이테크의 차트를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우선적으로는 자, 작년 11월 달, 자, 여기 대량 거래가 터진 부분 보이시죠? 자, 작년 11월부터 해가지고 꾸준하게 지금 현재 이 박스권 구간에서 매집을 진행을 했었고요. 그리고 중장기 매물대가 밀집되는 지역 부근에서 이렇게 물량들을 점진적으로 흡수한 흔적이 포착이 되었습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이렇게 흡수를 하고 난 이후에 지금 거래 없이 주가를 그대로 밀어버렸죠. 그리고 3330원대 저점을 찍고 이제 막 올라온 자리이기 때문에 지금 현재로서는 박스권을 탈피할 가능성이 매우 높다. 자, 따라서 박스권을 돌파할 수 있는 차트이고, 자, 이렇게 바라보고 있는 이유는 아까 제가 말씀드렸었던 내년에 조금 부각받을 수 있는 이슈들이 많기 때문입니다. 자, 갤럭시 S24 출시에 대한 부분들이 이 세경하이테크에 대한 나름대로의 매출 추이를 조금 더 증진시켜 줄 수 있는 가능성이 있다라고 내다보고 있는 부분이 첫 번째 포인트고요. 자, 그리고 일단은 우리가 권리락이 제가 알고 있기로는 29일 날 전후로 일단 진행이 된다라고 알고 있습니다. 자, 그러고 난 이후에 주가의 움직임에 대한 방향성 또한 앞으로 좀 중요한 체크 포인트라고 생각이 들고, 지금 현재로서 여기 보시는 금액대 6,300원대 위를 지지해주면서 반등에 나서는 움직임인데, 혹시나라도 모르게 이게 갑작스럽게 추세가 무너질 수가 있어요. 자, 무너진다라고 했었을 때는 단기적으로 대응하시는 분들 같은 경우에는 이 6,000원대라든지 5,500원대까지는 밀릴 수 있다라는 것을 조금 염두를 해 두셨으면 좋겠고, 이러한 시점에 조금 더 추가 매집을 하면서 물량을 확보하고 내년에 있을 갤럭시 S24 출시일에 맞춰가지고 기대 심리가 붙었을 때 조금 매도를 하고 나오면 되겠다. 일단 이렇게 지금 현재 세경하이테크를 저는 바라보고 있습니다. 자, 물론 세경하이테크라는 종목도 참 중요하긴 한데요. 자, 2024년도에 자, 지금부터는 지수가 저점을 찍고 돌아서고 있는 흐름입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한 차례 조정이 나오는 시기에 맞물려서 아주 저평가되어 있는 종목들이 현재로서는 저가를 유지하는 종목이 매우 많아요. 자, 그렇기 때문에 오늘 이렇게 만난 것도 인연이기도 하고, 제가 특별히 2024년도 정말 크게 갈 수 있는 종목에 대해서 지금부터 바로 설명을 이어가도록 할 테니까요. 영상 절대 끄지 마시고 딱 한 2분 정도만 집중해서 시청을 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2024년도 왕대박 종목. 자, 유보율이 무려 13,000%를 자랑하는 현금성 자산이 아주 많은 기업이다. 자, 이 종목 같은 경우에 이제 막 최저점을 형성을 하고 매수의 기회를 주고 있는 자리인데요. 이미 지금 기관과 외인, 자, 그리고 수많은 메이저 세력들은 이미 바닥에서 물량들을 전부 다 쓸어 담고 있는 상황입니다. 자, 여기 보시게 되면 단위 금액이 보이시죠? 자, 100만원 단위 금액인데 외국인 같은 경우에는 지금 현재 740억을 순매수 중에 있고요. 자, 그리고 기관 같은 경우에도 570억. 자, 그리고 보시면 연기금이랑 사모펀드가 들어왔어요. 자, 지금 각각 240억, 220억으로 자, 작은 규모가 아닌, 자, 이렇게 1천억 가까운 자금들이 현재 지금 전부 다 바닥 구간에서 매집을 하고 있다라는 겁니다. 자, 연기금이 들어왔다는 말 자체는 안정적으로 주가를 우상향시킬 의지가 있을 때만 들어오는 주체라고 보시면 되겠는데요. 현재 지금 시점에서 자, 연기금도 이렇게 들어와주고 있다라는 사실. 자, 이 부분들이 주요 핵심 포인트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이 종목 차트를 한번 보시게 되면은 현재 지금 보이시는 차트가 주봉 차트인데, 자, 저점을 형성하기 위해서 하락 추세를 이어가던 와중에 바닥 구간에서 바로 대량 매집이 들어왔다라는 것을 확인을 했습니다. 자, 추세를 돌리고자 하는 시도를 하고 한 차례 눌러준 시점에서 이제 막 추세를 돌리는, 자, 이렇게 반등 초입 구간에 위치한 종목이다. 자, 바로 차트를 보시는 분은 다들 아실 겁니다. 자, 이렇게 추세의 변곡 시그널이 나와준 자리이기 때문에 어떻게 보면은 최저점인 구간인 만큼 지금 당장 한 주라도 더 매수를 해야 된다. 자, 이렇게 일단 강조를 드리면서요. 지금 단순히 그냥 뭐 차트가 저점이라서 제가 이렇게 말씀드리는 게 아니라 이런 5가지 투자 포인트가 있기 때문에 제가 말씀을 드리는 겁니다. 자, 왕대박 핵심 투자 포인트. 자, 첫 번째 같은 경우는 국내 1위 핀테크 D사와 합작법인을 설립을 했다. 자, 1년 유보금만 무려 3조 원. 자, 국내 1위 핀테크 D사가 실질적으로 유보금 3조 원을 가지고요. 이 NFT, 자, 증권형 토큰 관련 사업을 추진을 하고자 지금 계획 중에 있는 종목입니다. 자, 유보율이 무려 13,000%라는 것은 실질적으로 현금성 자산에 대한 가치가 엄청 크기 때문에 주가를 부양하기 위해서는 당연히 이 고배당 정책이라든지 무상증자에 대한 가능성 또한 열려 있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기관과 외인, 연기금, 너나 할 거 없이 메이저 수급들이 현재 모두 바닥 구간에서 매집을 하고 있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차트 보시는 바와 마찬가지로 최저점 구간에서 이제 막 반등을 시작을 하고 있는 기업입니다. 자, 못해도 최소 2024년도 400% 이상 상승을 예상하는 종목인 만큼 지금 현재 구독자 여러분들이 꼭 한번 관심을 가지셔서 접근을 해보셨으면 하는 마음에 오늘 이 영상을 준비를 했습니다. 자, 이 종목 내가 한번 받아서 수익을 내보고 싶다. 2024년도에 정말 한번 왕대박을 내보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여기 010-5765-2186 번호, 자, 여기로 왕대박이라는 단어만 적어서 전송을 해주시면요.
제가 영상 마무리하는 대로 그리고 이 문자 남겨주신 분들에 한해서 특별히 저희 구독자 여러분들이라고 생각을 하고 이 왕대박 종목을 바로 제가 보내드리도록 할 테니까요. 한 분도 빠짐없이 꼭 한번 받아보셔가지고 2024년도 자 1년 내내 따뜻하게 보내셨으면 좋겠습니다.